여기는 어디? 속초. 어디예요?
속초예요.
속초지요.
네.
오늘 기분 좋습니까?
네.
얼마큼 좋습니까?
완전 좋아요.
완전 짱입니까?
어, 완전 짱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렇게 밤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는 걸 오늘 처음 알았네요.
그러게요.
그쵸?
네.
다음에 또 올 수 있을까요?
올 수 있겠죠?
아, 아, 겨울에?
겨울에? 어.
겨울에 오면 과연 이게 있을까요? 그대로?
여기도 바뀌었는데요? 거꾸로 돌아, <laughs> 거꾸로야.
<laughs> 아, 뭐야?
미치겠다. 행운보다 행복을.
잠깐만요. <laughs> 자, 자, 행운보다 행복을 다시 돌아서, 예, 돌아서, <laughs> 돌아서 또 있네요.
<laughs> 어, 저쪽에 또 있어요? 어, 저기.
와, 잠깐만요.
음,
이거 진짜 어지럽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다시 돌아서, 자,
새롭습니다. 다시 돌아서 소중한 것은 가까이 있다.
소중한 것은 가까이 있다. 잠깐만요. 이거 사진 한번 찍을게요. 사진, 샷, 샷.
이리 오세요.